자, 오늘은 엘리야 이야기와 오순절 사건에 대해서 함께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는 뭐가 기록되어 있죠? 아, 그렇습니다. 바로 오순절 사건이죠. 하늘의 문이 열리고 성령의 불이 임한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순절 사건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할까요? 저는 오늘 이제 두 가지 관점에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이 아, 누가 문서의 문맥상에서 우리가 이제 해석할 필요가 있죠. 자, 누가 문서가 뭡니까? 바로 누가가 지은 두 권의 책을 얘기하는 거죠. 첫 번째 책이 뭐죠? 데오빌로에게 보낸 어, 누가 복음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책이 뭡니까? 누, 어, 데오빌로에게 보낸 어, 사도행전이죠. 그러니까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사실 전편과 후편, 에, 첫 번째 편지, 두 번째 편지의 성격으로서 이제 어, 한 묶음으로 같이 볼 필요가 있는 그런 책들이죠. 자, 누가복음의 마지막 장이 이십사 장인데요. 자, 이십사 장에는 뭐가 기록되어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승천하시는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죠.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어, 어떤 말씀이었어요? 어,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부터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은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뭡니까? 위로부터 능력을 덧입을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예루살렘 성에 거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은 바로 사도행전 일 장과 이제 연결이 되는데요. 누가는 사도행전 일 장을 기록하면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내용을 요약해서 다시 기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에는 예수께서 저희를 떠나 하늘로 올리우심의 장면을 다시 기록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누가복음 이 장에서 얘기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말씀대로 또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 이하에는 바로 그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디나미스 폭발적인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고 하시는 바로 이 오순절 강림 사건은 결국은 뭐예요? 바로 제자들에게 능력을 부어주시는 사건, 하늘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의 이 사건, 오순절 사건은 성령 충만의 사건 또는 성령 세례의 사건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사도행전 이 장에 나와 있는 이 오순절 사건은 엘리야 이야기와 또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자, 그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시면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을 대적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 그 열왕기상 십팔 장과 사도행전 이 장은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아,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열두 개의 돌을 취해서 엘리야의 제단을 쌓는 것 같이 에, 사도행전 어, 어, 일 장에는 뭐, 뭐가 기록되어 있습니까? 아, 이 배, 배도한 가롯 유다 대신에 맛디아를 뽑아서 열두 사도의 수를 어, 채우는 아, 제비뽑기의 모습을 제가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제 엘리야가 하늘의 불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한 것처럼 사도들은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강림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엘리야 제단에 이제 불이 떨어지는데 그 불이 얼마나 강력했냐 하면 열왕기상 기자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나요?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의 물까지 에, 그 불이 임하는 역사를 기록하고 있죠. 마찬가지로 이 마가의 다락방에 있었던 그 오순절 역사도 성령의 불이 열두 사도에게만 임한 게 아니라 뭡니까? 백이십 명의 모든 제자들에게 강력하게 임하고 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미있는 것은 뭐냐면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시면 여호와의 불이 엘리야의 제단에 임하는 방식을 핥음으로 표현하고 있죠. 그게 마치 불이 혀로 핥는 것처럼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핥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마찬가지로 사도행전 이 장 사 장에서, 이 장 사 절에서는 뭐라 기록하고 있어요? 성령의 불이, 불을 뭐라고 그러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역사다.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이 오순절 사건은 엘리야 이야기와 이제 굉장히 이제 유사한 방식으로 기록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어, 엘리야의 사역이 결국은 뭡니까? 갈멜산에서 어, 행했던 엘리야의 사역은 바로 야훼의 거룩한 전쟁을 수행하는 사역이죠.
당시의 우상 숭배의 근원지였던 바알 종교와 영적 전쟁에서 엘리야는 하늘의 문을 열고 성령의 불이 불이 제단에 임함으로써 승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영적 전쟁이며 바로 야훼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거룩한 전쟁이죠. 마찬가지로 이 오순절 사건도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승천하고 제자들만 남았는데 바로 이 제자들은 여전히 박해하는 유대교와의 갈등을 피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멀리 보면은 바울을 중심으로 한 바로 당시 로마 세계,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겼던 이 로마 시대의 이데올로기, 우상숭배, 이교도적 사상과 몸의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 초대 교회는 결국은 하늘의 능력을 덧입어야만 했다는 것이고, 결국은 종말론적인 거룩한 전쟁을 수행하는 바로 공동체였다고 하는 것이죠. 결국은 이 하늘에서 오는 불은 하늘에서 오는 능력과 성령의 권능이고 성령 세례이면서 증인됨을 위한 바로 기름 부으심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바로 이러한 하늘의 능력이 없이는 박해 상황 속에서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할 수도 없고 영혼들을 추수할 수도 없었다고 하는 거죠. 따라서 이 종말론적 거룩한 전쟁에서는 바로 하늘의 능력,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신자들은 어떨까요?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리고 현대 교회들은 어떨까요? 저는 현대 교회들 안에, 아니 우리들 안에 바로 이 하늘의 능력이 사라져 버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과 권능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 증거를 위해서, 영적 추수와 영적 부흥의 역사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을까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가운데 이것을 지극히 간절히 사모하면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럴 때 언젠가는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늘에서 부어지는 주님의 은혜를 우리 모두가 덧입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대교회가 잃어버린 바로 이 성령의 불의 능력, 그것은 오가는 모든 세대에 필요한 것이죠. 말씀의 진리의 금을 우리가 소유할 뿐만 아니라 바로 성령의 은사들과 능력과 기름 부으심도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날 식어져 버린 열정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더 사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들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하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불의 권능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필요합니다. 우리 속에 갈급함을 주시옵소서, 사모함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잃어버린 세대 가운데 영혼들을 일으킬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